안녕하세요. 코필 국제결혼 비자 서류대행업체입니다. 저희는 대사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2012년 설립된 국제결혼 비자 전문 대행업체입니다. 2023년 7월 현재까지 총 필리핀 국제결혼 비자 관련 의뢰 건수가 645건, 의뢰인의 변심으로 인한 중도 포기 건수 3건을 제외한 642명의 필리핀 신부님들의 결혼 비자를 완료하여 드렸습니다. 2020년 3월 코로나19로 인해 필리핀 내의 동종 서류 대행업체와 많은 한국인 사업자분들께서 철수를 결정하고 한국으로 떠나갈 때에도 저희 코필 서류 대행 업체는 저희에게 대행 업무를 의뢰하신 신랑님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필리핀 현지에 남아 마지막 1명의 신부님까지 국제결혼 F6 비자 발급을 완료해드렸습니다. 믿을만한 비자 서류 대행업체를 찾고 계시다면 저희 코필과 상담해보세요. 아래 연락처와 저희 카페 주소지 남겨드리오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상담해주세요. 친절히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